오늘 역대하 16장 말씀 가지고요, 내 인생의 가능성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눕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이야기는 처음 들었을 수도 있고, 이야기를 들으시면 어떤 분들은 조금 정말인가? 라고 생각하실 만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역사상 탁월한 업적을 남겼던 두 사람이 우리가 볼 때에는 그 사람들을 생각할 때 와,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다 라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그 사람들이 자기 스스로는 실패자라고 생각하며 삶을 마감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두 사람이 누구인가 하면 바로 레오나르도 다빈치와 토머스 제퍼슨입니다. 우리가 레오나르도 다빈치와 토머스 제퍼슨을 생각할 때에는 아, 정말 참 위대한 사람들이구나. 야, 어떻게 저런 사람들일까? 라고 생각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정작 레오나르도 다빈치는요, 자신의 생을 마감하면서 자신은 별것 아닌 존재다라고 생각하면서 자신의 생을 마감했다고 합니다. 토마스 제퍼슨도 마찬가지예요. 토마스 제퍼슨도 미국의 독립선언문을 기초한 사람이고요. 또 미국의 국가 이념과 자유의 개념을 확립한 사람이 바로 토마스 제퍼슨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도 역시 인생에 있어서 만족함이 없었다라고 인생을 마감하면서 회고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위에 이야기한 두 인물은 정말 우리가 이름만 대도 알만한 그런 위대한 인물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자신들은 만족이나 삶의 가치를 느끼지 못하고 생을 마감한 불행한 인생들이었던 것이죠. 그렇습니다. 진정한 인간의 가치는 어떤 소유나 또는 욕망에 있지 않는 것입니다. 진정한 인생의 가치는 더 높은 차원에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사왕의 경우가 그렇습니다. 사실 그는 탁월한 지도자였습니다. 그러나 그의 최후는 대단히 불행했습니다. 아사왕이 41년을 통치를 합니다. 그는 어쩌면 다윗왕을 능가할 만큼 그런 왕으로 존경받을 수 있었던 왕이었지만 그의 마무리가 좋지 않았던 것을 우리가 봅니다. 오늘 저는 아사왕의 이야기를 이렇게 보면서 지금 우리나라의 이 시대를 조명해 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또 나 자신의 인생을 다시 한번 되짚어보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역대하 14장에 보니까요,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여 이방 제단과 산당을 없애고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상을 찢고 유다 사람에게 명하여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하며 그의 율법과 명령을 행하게 하고 또 유다 모든 성읍에서 산당과 태안신을 없애며 나라가 그 앞에서 평안함을 누리니라. 할렐루야.
아사왕의 시작입니다. 아사왕의 시작은요, 이렇게 철저한 하나님을 향한 신앙과 또 선과 정의를 행하고 종교개혁을 단행하면서 하나님만을 의지하던 그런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요, 아사왕에게 축복을 주셨는데 평안이라고 하는 축복을 아사왕에게 주셨죠. 그러나 아사왕의 마지막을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볼 수 있는데요. 아사왕의 마지막은 처음과는 전혀 다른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12절에 보니까 아사가 왕이 된 지 39년에 그의 발에 병이 들어 매우 위독했으나 병이 있을 때에 그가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하고 의원들에게 구하였더라. 할렐루야. 이게 참 안타까운 이야기예요. 아사왕의 말년 모습입니다. 그는 병이 들었는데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고요, 사람을 의지합니다. 점점 하나님과 멀어지는 그런 관계 속에 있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때문에 결국 나라는 전쟁의 위기가 왔고요. 그리고 그 백성들은 학대를 받는 처참한 상태에 이르게 되고 말죠. 보통의 경우는요, 처음보다 나중에 화려하고 고생한 후에 더 크게 성공했다고 해야 큰 감동이 있죠. 그래가지고 성공한 사람의 과거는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그 사람의 성공이 더 빛난다라는 뭐 그런 얘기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사왕은요, 처음보다 마지막이 나쁜 쪽으로 이렇게 역전된 인생으로 소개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예를 들면 전반전 게임은요, 잘한 거예요. 그런데 후반전에 역전골 먹은 거죠. 히딩크 감독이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히딩크 감독의 별명 아십니까? 히딩크 감독 별명이 뭔지 아세요 혹시? 히딩크 감독 별명이요, 5대 빵입니다. 왜 5대 빵인지는 다 아시죠? 벌써 다 잊어버리셨나요? 히딩크 감독이 맨 처음 우리나라 국가대표를 맡았을 때, 감독이 되었을 때 경기만 하면 5대 빵으로 졌어요. 5대 빵으로 이긴 줄 아셨죠? 히딩크가요, 감독이 처음 돼가지고 경기를 하면 5대 빵으로 지고, 경기를 하면 또 5대 빵으로 또 지고, 경기를 하면 5대 빵으로 계속 지니까 히딩크 감독의 별명이 뭐였냐면 그 당시에 5대 빵이었어요. 그런데요, 그의 나중에 어땠어요? 결국에는 월드컵에서 4강이라고 하는 위대한 업적을 이루었죠. 이렇게 인생도요, 전반전과 후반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신앙의 출발을 전반전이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신앙의 출발이 되어서 신앙이 성숙되어지는 모습을 인생의 후반전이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사왕의 경우는요, 전반전은 잘했습니다. 그런데 후반전을 잘못 뛴 거죠. 욥기 8장에서 봅니다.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할렐루야.
이렇게 되어야 그 사람이 성공하는 인생 아닌가요? 전반전보다는요, 후반전이 더 좋아야 되는 거죠. 과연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우리 기지시교회 모든 성도님들, 여러분들의 인생의 경기는 지금 어떻게 진행되고 계십니까? 어쩌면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중에 신앙생활 한 지 얼마가 되지 않아서 이제 막 전반전을 시작하신 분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또 어떤 분은 신앙생활 한 지가 이제 조금 지나셔서 이제 신앙의 성숙도를 성숙에 이르러가는 인생의 후반전을 시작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여러분들이 어느 경기를 하고 있든지 중요한 것은 말입니다. 처음보다 끝이 좋아야 한다는 거예요. 처음보다 끝이 좋아야 됩니다. 여러분, 혹시 기억하십니까? 2013년에요. 박근혜 대통령 지지율이요, 63%였다는 거를요. 혹시 기억이나 하시냐요? 그때 말입니다. 신문에 어떤 기사가 났는지 아십니까? 신도 부러워할 대통령의 지지율이라고 나왔어요. 신도 부러워할 대통령의 지지율. 그런데요, 지금 마지막은요, 이제는 뭐 4%도 안 되고 3%밖에 되지 않는다는 참 참담한 그런 모습이에요. 어떤 일을 하든지 말입니다. 용두사미가 되어서는 안 되지 않나요? 처음보다는요, 점점 더 좋아져야 되는 거예요. 처음보다 점점 더 좋아지는 사람은요, 언제나 비전을 만듭니다. 처음보다 더 좋아지는 사람은요, 창조적인 인생을 사는 거예요. 처음보다 점점 더 좋아지는 사람은요, 환상을 꾸고요, 환상을 보고요. 처음보다 점점 더 좋아지는 사람은요, 언제나 꿈꾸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엘서에서 말하지요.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라고 그랬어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과거는요, 미래보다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제가 가끔 하는 소리 중에 하나가 뭐냐면 과거 성공의 무덤에 꽃다발도 갖다 놓지 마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과거 성공의 무덤에요, 너무 꽃다발 갖다 놓으면서 옛날에 내가 그랬는데, 왕년에 말이죠. 뭐 제가 엊그저께 어떤 분 만났는데 자기 할아버지가요, 옛날에 군산에서 세 번째 부자였대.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지금은요? 그랬더니 자기 할아버지 돌아가시니까 뭐 할머니가 3명 나오더래. 그래가지고 뭐 다 그냥 다 이렇게 다 나눠 가셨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뭐 하나도 없다고.
여러분, 과거는요 이미 지나간 겁니다. 물론 우리가 과거를 타산지석으로 삼아야 되기도 하겠지만 성공하는 사람과 실패하는 사람의 차이는요, 사물과 현상을 바라보는 시각의 차이인데요. 성공하는 사람은요 미래를 바라보는 반면에 실패하는 사람은요 과거의 성공에만 집착하든지 아니면 현재의 자기 부족함에만 집착하는 사람이에요. 성공하는 사람은요 긍정적인 시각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요 꿈이 이루어지는 교회라는 모토를 가지고 우리가 꿈과 소망을 펼치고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는요 가능성을 극대화해야 됩니다. 오늘보다는요 내일이 좋아야 되겠죠. 올해보다는 내년이 더 좋아야 되지 않을까요? 그것이 말입니다. 영적인 것이든지 또는 여러분들의 직장의 것이든지 여러분들의 건강의 문제이든지 어떤 것이든지 간에 오늘보단 내일이 좋아야 되고, 할렐루야, 올해보단 내년이 좋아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무엇이든지 말입니다. 업그레이드 돼야 되는 거예요. 더 나은 것으로 업그레이드 되기 위해서 우리는 더 기도해야 되고요, 노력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의 아사왕을 보면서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인생으로, 성공하는 인생으로 마칠 수 있는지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는 우리의 인생이 성공하기 위해서는요, 우리의 온 마음이 하나님께 향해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이 향하는 곳이 어디입니까? 우리의 온 마음이요 하나님께 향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사왕도요 처음 35년 동안은 하나님께 집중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신앙인으로 살았어요. 역대하 15장 22절 보니까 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기로 언약했다라고 말하죠. 역대하 15장 15절에 보니까 온 유다가 이 맹세를 기뻐한지라 무리가 마음을 다하여 맹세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여호와께서도 그들을 만나 주시고 그들의 사방에 평안을 주셨도다라고 그래요. 17절에 보니까요, 산당은 이스라엘 중에서 제하지 아니하였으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온전하였더라 라고 말합니다. 아사왕의 처음 35년 동안은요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그래서 36년 되던 때에 북쪽 이스라엘 왕국이 남쪽 유다를 공격합니다. 그때부터 흔들리기 시작해요. 그때부터 약해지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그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시리아의 군왕인 벤하닷에게 원조를 부탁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잃어버리죠. 그때 선지자였던 하나냐가 이런 왕을 하나님이 버리십니다. 왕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왕이시여 라고 경고까지 했어요. 그러나 아사왕은 듣지 않았어요. 오늘 본문의 핵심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앙, 하나님께 집중하는 신앙. 할렐루야. 하나님을 향한 신앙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집중하는 신앙이 있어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시리아와 손을 잡으면 전쟁에서 이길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은요, 그것은요, 인간적인 생각이었어요. 전쟁은요, 인간의 두뇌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사무엘상 17장에서 보니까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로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할렐루야. 성경에서 전쟁은요, 하나님을 의지하면 승리했습니다. 성경에서 전쟁은요, 하나님과 멀어지면 그때는 패하게 되었어요. 아사왕은요, 사실 처음 전쟁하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아무것도 몰라서 이렇게 해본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사왕은 전쟁 위기 극복을 실패했어요. 그런데 사실 그는요, 전쟁을 해본 사람이에요. 처음 전쟁한 사람도 아니라는 거죠. 구스왕과의 전쟁이 있었어요. 그때 아사왕은요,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14장 11절인데요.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우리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아사왕이 말입니다. 처음 전쟁할 때, 구스왕하고 전쟁할 때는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특별히 우리가 여기에서 주목해서 봐야 될 대목이 있는데 뭐라고 하냐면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다. 할렐루야. 아사왕이 처음에는요, 이렇게 고백한 거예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나를 도와주실 분이십니다. 하나님, 나를 좀 도와주세요. 아무도 나를 도와주지 않습니다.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했어요. 그런데요, 바사하고의 싸움에서는요, 하나님한테 매달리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아람왕을 바라본 거예요. 아람왕한테 의지를 하는 거죠. 그때 선지자 하나니가 경고합니다. 16장 9절입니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이 일은 왕이 망령 때에 행하였은즉 이후부터는 왕에게 전쟁이 있으리다 그랬어요. 하나님은요, 전심으로 자기를 향하는 자, 즉 온전히 헌신하는 자에게 능력을 베푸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해야 될 제목이 바로 이거예요. 어떠한 경우라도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십시오.
지금 나의 상황이 어떠하다 할지라도, 지금 나의 사회적 상황이 어떻다 할지라도, 지금 나의 경제적 상황이 어떻다 할지라도, 지금 나의 건강의 문제가 어떻다 할지라도, 지금 나의 영적인 상황이 어떻다 할지라도 오직 하나님만, 오직 하나님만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보장받고 성공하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가 온 마음을 다해서 온 마음을 하나님께 향한다라는 것에 5가지 실천사항이 있어요. 첫째는 무엇인가? 하나님을 100% 신뢰하십시오. 우리가 온 마음을 하나님 앞에 향한다는 것은 첫째는 하나님을 100% 신뢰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나의 힘보다 하나님의 힘을 필요로 하는 것이, 그것이 바로 나의 온 마음을 하나님께 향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십시오. 다른 데에 여기저기 누가 날 도와줄 것인가, 어디로 갈 것, 그거 자꾸 돌아보지 마십시오. 그리고 네 번째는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믿으십시오. 이거 하나님이 해주실까? 그렇게 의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것까지도, 할렐루야, 이것까지도 하나님이 하실 거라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하나님의 능력을 기대하십시오. 우리가요, 온 마음을 하나님 앞에 향하는 5가지 실천 방법, 하나님을 100% 신뢰하고 나의 힘보다 하나님의 힘을 필요로 하고 그분에게 시선을 고정하고 하나님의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믿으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기대할 때, 할렐루야, 그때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승리케 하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우리의 온 마음을 하나님 앞에 향하는 그런 실천 방안을 기억하시고 하나님과 언제나 함께 하셔서 승리하는 우리 기지시교회 모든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두 번째로 우리의 인생에 성공하기 위해서는요, 먼저는 우리의 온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는 것이었고, 두 번째는 기도하는 신앙이 필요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기도하십시다. 이번 주 내일부터 토요일까지 특별 새벽 기도입니다. 여러분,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이 시대는요, 우리가 기도해야 될 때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한 해를 마감합니다. 또 한 해를 준비합니다. 올해보다는 내년이 좋아야 되겠죠? 그러면 기도해야 될까요? 기도해야 될까요? 기도해야 되겠죠?
바사와의 전쟁이라는 국가적인 위기에서요, 하나님을 찾지 않았던 아사왕은 이제 개인적인 위기가 오는데요, 그때에도 하나님을 찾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12절인데요. 아사가 왕이 된 지 39년에 그의 발이 병들어 매우 위독했으나 병이 있을 때에 그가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하고 의원들에게 구하였더라 라고 말합니다. 개인적으로 이제 발에 병이 심하게 생긴 거예요. 그 병 때문에 이제 2년 뒤에 죽잖아요. 그런데도 그는 누굴 찾았어요? 하나님을 찾지 않고요, 의원을 찾습니다. 전쟁의 위기의 때에도 하나님을 찾지 않았어요. 개인적인 위기에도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점점 점점 멀어지는 거예요. 20년 전에 사실은 자신이 경험했던 그 경험이 아사왕에게는 있거든요. 하나님과 함께 하면서 그가 승리했던 그 경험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기억하지 못하는 건망증 환자가 된 거예요. 이미 구스와의 전쟁 때 하나님 선지자가 했던 말씀이 있었어요. 역대하 16장에 보니 8절에 보니까 구스 사람과 룹 사람의 군대가 크지 아니하며 말과 병거가 심히 많지 아니하더이까. 그러나 왕이 여호와를 의지함으로 여호와께서 왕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선지자 하나니는요, 왕이 여호와를 의지했기 때문에 적들을 당신의 손에 넘겼다는 거죠. 영어 성경을 보면 하나님이 내 손에 넘겨주었다라는 deliver라는 그런 단어를 씁니다. 내 손에 이렇게 넘어왔다는 거예요. 내 손에 쥐어졌다는 거예요. 이거는요, 바로 내가 이제 소유권이 생겼다는 거거든요. 이게 바로 기도의 위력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내 것이 아니지만 하나님이 나에게 전달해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사사시대의 기드온과 미디안의 전쟁에도요, 똑같은 말씀이 나와요. 기드온의 군대는 300명이었고 미디안의 군대는 13만 5천 명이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은요, 기드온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7장 사사기 7장입니다. 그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진영으로 내려가라. 내가 그것을 네 손에 넘겨주었느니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미디안을 네 손에 넘겨주었다는 거예요. 결국 기드온 군대는요, 미디안과의 전쟁에서 굉장히 쉽게 이깁니다. 이런 전쟁을 뭐 부전승이라고 하나요? 뭐 쉽게 이기는 거예요. 큰 힘 들이지 않고 이긴 거예요. 사랑하는 기지시교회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이런 전쟁이 일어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요, 사실은요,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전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갈등이 있을 수 있고요. 여러 가지 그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런데요, 그때에 그냥 서로 죽고 상처나고 돌이킬 수 없는 아픔을 겪고 나서 나중에 겨우 어떻게 어떻게 해서 겨우 이기는 그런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대신 싸워주시고 우리는 감사하는, 할렐루야. 하나님이 날 위해서 대신 싸워주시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그런 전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것은요, 하나님을 내가 의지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이 행하시는 전쟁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아사왕은요, 자신의 발에 병이 생겼어요. 이게 그냥 발톱 조금 다친 게 아니에요. 이것 때문에 아사왕이 죽어요. 죽을 병입니다. 그런데요, 하나님한테 기도하는 것을 잊었어요. 그리고요, 사람을 찾아갑니다. 이것을 저는 영적 하강형 신앙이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신앙에요, 두 가지 스타일이 있습니다. 하나는 영적 상승형 신앙이 있는가 하면 하나는 영적 하강형 신앙이 있습니다. 꾸준한 영적 훈련과 자기 십자가를 지는 그러한 모습, 주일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면서 주일 성수하고 온전히 하나님 앞에 십일조 하면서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그런 모습으로 이제 승리하는 그런 모습은요, 영적 상승형 타입입니다. 주일 성수하고 온전히 십일조하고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충성하면서요, 언제나 거기에서는요, 믿음의 스릴이 있습니다. 그리고요, 감동이 있는 삶이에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안 될 것 같은데 하나님이 이루어 주세요. 스릴 있지 않습니까? 내가 포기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참 어려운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요, 되게 해주세요. 부정이요, 긍정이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것을 되게 해주신다고요. 감동이 있지 않습니까? 그냥 얼마나 감동적이냐고요. 안 될 것 같은데 되게 해주시는 그런 영적 상승형 신앙이 있는가 하면 어떤 경우는요, 영적 하강형이 있어요. 브레이크가 없어요. 그냥 영적인 무지에서부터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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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가라앉는 거예요. 말은 언제나 비신앙적인 말을 합니다. 생각은 언제나 부정적인 생각만 해요. 행동은요, 언제나 옳지 않는 행동만 해요. 그러다 보니까 나의 신앙은요, 점점 점점 하강하게 되는 거예요. 비신앙적인 말과 부정적인 생각, 옳지 않은 행동으로 자기 자신을요, 불신앙의 블랙홀로 점점 점점 끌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신앙인들에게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인가 하면 바로 나의 영적 상태를 체크하는 것. 할렐루야. 중요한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의 상태는 어떠십니까? 혹시 지금 나의 말과 나의 생각과 나의 행동이 점점 비신앙적이고 부정적이고 잘못된 쪽으로 혹시라도 향하고 있다면 나는 지금 영적 내리막길을 걷고 있는 거예요.
아사왕을 봅니다. 아사왕은요, 지금 내리막입니다. 아무리 시작이 찬란하고요, 빵빠를 올렸든 무엇합니까? 마지막에 아무것도 남기지 못하는 인생이라면 그는 실패자인 것입니다. 개인도 그렇지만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지금 이 건물이요, 30년 전에 정말 우리 성도님들이 눈물 흘려가면서 이 건물을 건축을 하셨고, 30년 동안 이곳에서 은혜 받으셨고, 30년 동안 이곳에서 눈물 흘리셨고, 30년 동안 이곳에서 하나님 만나셨을 겁니다. 그 땀과 눈물이 담겨있는 귀한 곳입니다. 그러나 지금 당장보다는요, 우리가 5년 후를 볼 수 있어야 돼요. 지금 당장보다는요, 우리가 10년 후를 볼 수 있어야 돼요. 우리의 꿈이 이루어지고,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고, 우리 가문이 아름다운 신앙의 명문가를 세우기 위해서요, 우리가 지금 제2성전을 건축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기지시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기지시교회의 제2성전은요, 우리의 꿈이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우리 기지시교회의 제2성전은요, 우리 자녀들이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곳입니다. 우리 기지시교회 제2성전은요, 우리 가문이 아름다운 신앙의 명문가를 세우기 위해 세워가는 곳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2성전 건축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것이고, 우리가 제2성전 건축을 위해서 헌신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나의 꿈을 이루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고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것이고, 그것이 우리 가문이 아름다운 신앙의 명문가를 이루어가게 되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기지시교회 성도 여러분, 지금 나의 모습을 우리 같이 뒤돌아보길 원합니다. 정치, 경제, 사회적으로요, 지금 어렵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정치적으로도 참 이렇게 어려웠던 적이 있었던가 할 정도로 어렵고, 경제적으로도 마찬가지고요, 사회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절이 어렵고, 또 우리의 영적인 문제, 또 우리의 육적인 문제들로 인해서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내면서 지금 여러분들 혹시 영적인 내리막길을 걸어가고 있지는 않으신지요? 혹시라도 내가 걷잡을 수 없는 영적인 블랙홀로 빠져들어가고 있다는 생각이 드신다면 이 시간 주님 앞에 엎드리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주님 앞에 다시 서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주님 앞에 바로 서시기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붙잡고 바로 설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세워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일으켜 주십니다. 우리의 인생의 모든 가능성은요, 오직 하나님께서 주관하십니다. 내 인생의 모든 가능성은요, 하나님이 주관하신다고요.
경제적으로 어려운 것, 또 건강에 문제가 있는 것, 영적인 답답함과 영적인 불편함이 있는 것, 여러분 하나님 앞에 맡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승리자로 세우실 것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볼 때 저와 여러분들을 성공자로 또 치료자로 세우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힘이 창대하리라. 기도하겠습니다.